이어서 서화담 교육자 대상 문학부문 수상입니다. 강창원, 정지향, 이정규, 소승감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베스트셀러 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소순갑님, 박호재님, 배근익님, 정용환님, 이세구님, 서영미님, 서영미 성악가님입니다. 이상 호명하신 분 무대로 올라와주세요. 이어지는 부분은 서화담 교육자 대상 예술 부분입니다. 예. 김유경님, 연동현님, 신석숙님, 서미영님, 손아영님, 양혜주님, 소순관님, 이세구님, 온사랑님, 양경화님, 이은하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화담 교육자 상 영예 대상 성명 소순갑, 부분은 가요 작사 부분이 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현대미술의 지평을 열어가는 교육자로서 대한민국 문학 발전과 교육에 힘쓰며 교육자로서의 왕성한 활동을 인정받아 서화담 교육자상 수상자에 선정되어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3년 12월 24일 사단법인 종합문예 유성 이사장, 글로벌 문예 원격 평생교육원 원장, 글로벌 문예대학교 총장 황유성 축하드립니다. 이정규님, 서화담 교육자 대상 다시 가겠습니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 대상 성명 이정규, 문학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 대상 성명 정지향, 문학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 대상 성명 서미영, 시낭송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서화담 교육자상 <laughs> 성명 강창원 문학부문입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합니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연동연 가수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유경님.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김유경 연기예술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세분님. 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이세구 색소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손아영 시낭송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이은하 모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온사랑님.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온사랑 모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양경화님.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양경화 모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양회주 시낭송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서화담 교육자상 영예대상 성명 조덕수 시낭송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